1세대 1주택자, 즉 1세대의 주택을 한 개만 가지고 있다면 비과세를 해준다는 말입니다. 다만 1세대가 주택을 한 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비과세를 적용하지는 않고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원한 세무사 박정현입니다. 내가 가진 주택이 비과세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항상 중요한 문제로 다가옵니다. 양도가액 12억까지는 비과세가 되고 12억을 초과하더라도 장기보유특별공제까지 하면 세금 차이가 기본으로 억 단위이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세대 1주택자의 비과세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1세대 1주택자, 즉 1세대의 주택을 한 개만 가지고 있다면 비과세를 해준다는 말입니다. 세법에서는 1세대의 기준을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거주자 및 그 배우자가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와 함께 구성하는 가족 단위를 말합니다. 이 1세대를 기준으로 판단해서 주택수가 한 개라면 비과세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1세대가 주택을 한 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비과세를 적용하지는 않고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유 요건입니다. 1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 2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2년 미만 보유한 주택을 양도하게 된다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겠죠. 두 번째는 거주 요건입니다. 모든 주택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취득 당시에 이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의 경우에는 보유기간 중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조정대상 지역이 많이 해제되고 서울 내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총 4개 구만 남아 있습니다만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현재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거주요건 2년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필수 조건이니까 유념하시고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주기간은 주민등록 초본상 거주일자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2년 중에 하루라도 모자란다면 거주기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니까 인근 주민센터나 정부24에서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해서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비과세는 세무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확실하나 간단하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셀프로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홈택스에서 비과세 신고에 대해 간편하게 계산하거나 판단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홈택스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 신고 납부 코너에서 양도소득세 신고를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양도소득세 종합 안내를 클릭을 하면 비과세, 중과세, 자가진단 코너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제 조정대상 지역 조회가 가능도 하고 언제 조정대상 지역에 지정이 되었고 언제 종료되었는지 확인이 가능해서 간편하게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매매 취득인지 상속 또는 증여 취득인지를 선택을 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비과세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12억을 초과하는 주택이 비과세를 적용받는다면 양도소득세 계산을 어떻게 할까요? 사례를 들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A 아파트를 보유한 김주택씨는 1세대 1주택자입니다. A 아파트를 2015년 1월 3억에 취득을 해서 계속해서 거주하다가 2023년 3월 18억에 양도하였다고 합니다. 비과세를 적용받지만 양도가액이 12억을 초과해서 계산이 여간 쉽지 않습니다. 비과세는 적용되지만 양도가액의 12억 원만큼만 공제되니까 비율을 잘 판단해야 됩니다. 양도가액 18억에서 취득가액 3억을 차감하면 15억의 양도차익이 발생합니다. 이 양도차익을 비과세 양도차익과 과세 양도차익으로 구분하게 되는데 15억에 18억분의 12억을 곱하는 금액이 10억 원으로 비과세 양도차익이 되고요. 이 차감한 5억 원만 과세 양도차익이 됩니다. 이 과세 양도차익에 장기보유특별공제를 각 보유 및 거주기간별로 4%씩 최대 80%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김주택씨의 경우 8년 보유 및 8년 거주기 때문에 각 4%씩 64%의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적용받습니다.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차감한 과세 표준에 세율을 곱해서 양도소득세를 산출합니다. 김주택씨는 약 5,300만원 정도의 양도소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비과세 양도차익의 계산입니다. 어려울 듯 보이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계산해서 판단이 가능하고요. 오늘은 이제 비과세 판단하는 방법과 세 계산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지금 부동산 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지만 주택을 양도하게 된다면 양도세 신고를 진행을 해야 합니다. 세무사를 통해서 비과세를 판단하시거나 홈택스에서 셀프로 판단하셔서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꼭 챙겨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